주변부터 벌써 알록달록하니. 오! 점심으로 피자를 먹으러 나왔고 맛집이라고 하더라고요. 만만한 게 피자인 것 같아요. 맛있었으면 좋겠네요.
뭘 시켜야 돼?
피자집 와서 주문하는 게 너무 어렵네요. 이게 영어도 안 통하고 메뉴판도 다 필기체로 막 써져 있어가지고 뭐라고 써있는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저희는 그냥 그 구글맵 리뷰에 있는 사진 보여주고 번역기 돌려가면서 어찌어찌 주문을 하기는 했는데 저희가 원하는 음식이 제대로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 나와봐야 알 것 같고 어, 스페인어를 못하면은 쉽지가 않네요. 먹어보겠습니다. 엄청 두툼해.
엄청 뜨거워.
어, 어,
뜨겁지?
뜨거워. 너무 뜨거워.
음! 고춧가루.
음, 음,
고춧가루가 낫지?
음.
피자는 처음이네.
간만에 뭔가 폭신폭신한 피자를 먹는 것 같아요.
음, 맛있다.
모짜렐라 치즈 자체는 우리나라보다 좀 더 묽고 짠 것 같아. 치즈가 우리가 흔히 아는 그런 맛이 아니라서
그게.
음, 이질감이 있달까? 네? 빵도 그렇고 치즈도 그렇고 엄청 부드러워. 그냥 나도 모르게 삼켜지는 그런. 아, 진짜 점심시간이라 그런지 사람이 진짜 빽빽해가지고 물밀듯이 막 계속 밀고 들어오는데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정신이. 확실히 근방에서 먹은 피자 중에서는 가장 맛있는 피자가 아니었나 생각이 들고, 한국식 피자 맛을 생각하면 조금 아쉬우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또
É
그냥 별 생각 없이 왔는데 웨이팅이 굉장히 깁니다. 기대가 크면 원래 맛없는 법입니다.
Gracias.
Por el pasillo al fondo lo llevan a la mesa.
아, gracias. 음.
먹어봐. 맛있다. 우리가 아는 그 맛있는 핫초코 맛 있지?
핫초코 비슷해?
응.
음, 음, 음.
맛있지?
맛없네.
그래?
호텔 조식 커피 맛이야.
이것도 그게 붙어있네.
딱딱해.
응? 응?
추로스는 사랑의 공원에서. 핫초코 맛있구나, 핫초코.
응.
근처에 만약에 호텔이 있거나 하면은 와봄직해.
어.
웨이팅이 없고 가는 길에 잠깐 들려서 핫초코 먹고 가기에는 괜찮은 것 같은데.
이 진짜 충격적인 게 우리 버스 기다릴 때 그 배 까고 있던 막 여자 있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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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한 것 같아.
어, 약한 것처럼 엄청 조급해 보였잖아.
어,
근데 버스를 타, 같이 탔는데 근데 타서 의자에 앉아 있더니 버스 출발하자마자 가슴에서 핸드폰을 꺼내.
음,
그러더니 케이스를 갑자기 바닥에 탁 던지는 거야.
어.
케이스를 분리하더니 갑자기 또 그 케이스를 줍더니 창밖에다가 케이스를 던지는 거야.
아, 그래?
어, 한 정거장 가서 바로 내렸잖아.
어,
근데 내릴 때 갑자기 뭐 바닥에 탁 던져.
어.
유심카드야. 눈빛이 이상하긴 하더라. 그치? 근데 진짜
털어가지고, 털어가지고 버리고 한정거장 후다닥 도망갔나 보네.
그래서
그렇게 순식간에 분리되는 거야.
어, 유심을 어떻게 순식간에 빼가지고 딱 버리더라고, 바닥에.
여러분, 항상 핸드폰이랑 귀중품은 조심히 들고 다니셔야 돼요.
너무 충격받았어. 조심해야 돼, 우리도.
어. 유럽 가도 마찬가지야.
유럽 그 예술가의 거리 느낌이야.
음. 네, 안쪽에 들어오면 뭐 간단하게 식사를 하실 수 있는 상점들도 많고요. 기념품 같은 거 구매하실 수 있는 그런 상점들도 많거든요. 보시면 이 건물 뼈대 자체는 과거에 지어진 그대로 사용을 하고 있고, 내부만 이렇게 인테리어를 새로 해서 지금까지도 계속 이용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국에서 막 맥주집 같은 데 가면 저런 거 붙어 있잖아. 저런 거 어디서 구하나 했는데 이런 데서 사는 거구나. 쭉 들어와서 밑에 쪽으로 오시면 푸드코트처럼 이렇게 잘 돼 있거든요. 출출하신 분들은 여기에서 끼니를 때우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분위기가 좋네요. 네, 산텔모 시장은 빠르게 한 바퀴 돌고 나왔고, 구경을 한다고 해도 뭐 한두 시간 이상 걸릴 것 같지도 않고 한 이삼십 분이면 충분히 돌아볼 만한 그런 규모의 시장이고요. 어, 마지막이자 다음 관광지는 되게 알록달록한 건물 위주로 이렇게 거리가 형성되어 있는데 거기까지만 오늘 구경을 하고 다시 숙소로 돌아가서 좀 쉬어보려고 합니다. 네, 이것은 항구 도시로 유명한 라보카 지구이고요. 주변부터 벌써 알록달록하니, 오, 네. 메시다 메시.
Bailarines Tango Picture.
뭐 길거리에 식당도 되게 많고 건물 자체도 굉장히 알록달록해서 사람 많은 데는 이유가 있다니까.
아우, 목 아파. 어, 목 안 따가워?
근데 정말 핫한 거리다.
어.
여기 밤에는 돌아다니지 말라는 소문이 있더라.
여기?
밤에 사람이 싹, 싹 사라지나 봐, 이 많은 사람들이.
<laughs> 어제 느꼈잖아, 우리.
해 지면 그냥 들어가야 돼, 숙소로.
여기, 어, 탱고 친다.
아르헨티나 오면은 그때 유니폼 구매하시는 분들 많은데 이쪽에서도 많이 파네요. 어, 둘러보니까 저희가 부에노스 아이레스 센트로에서 샀던 마그넷이 있는데 여기가 조금 더 저렴한 것 같거든요. 그래서 기념품 마그넷 같은 거 구하실 분들은 여기서 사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큰 차이는 아닙니다. 근데 이제 구경도 할 겸 기념품도 사실 겸 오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신기하다. 아, 여기 메인 거리를 제외하고는 사람도 그렇게 많지 않고 좀 여유로운 분위기입니다. <laughs>
여기서 찍어줄까?
아니?
그래도 항구 도시인데 바닷가 쪽도 한번 보고 숙소로 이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 엄청 똥물이라는 얘기가 있었어. 근처 가면 냄새 난다고.
어, 냄새나. 어, 쓰레기 봐.
<gasps> 여기 진짜 더럽다. 어, 우리 어떡해.
어, 약간 냄새난다.
막 쓰레기 냄새 같은.
음, 대피.
쓰레기 냄새.
이제 숙소로 돌아갈 시간입니다. 이렇게 짧게 짧게 근교로 다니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버스비가 워낙 저렴해서 한 번 타는데 오십육 페소인가? 그 정도 하거든. 육십 페소가 좀 안 되는데 부담 없이 이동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이따가 저녁 먹을 때 다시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숙소에서 좀 쉬다가 저녁을 먹으러 나왔고, 오늘 저녁 메뉴는 메시 선수가 자주 찾는다는 맛집인 곳으로 가는데요. 어, 스테이크 집입니다. 스테이크. 지하철을 타고 가보려고 합니다. 발음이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거리를 걸으시다 보면 숲대라고 표지판이 있거든요. 건물 안쪽으로 그렇게 들어가시면 됩니다. 네?
이거는 굶어서 냄새가
<laughs> 내려와 보니까 약간의 냄새가 풍기는 그런 지하철이네요. 이렇게 지하철을 타고 네정거장 정도만 와봤는데 비용이 일단 버스에 비해서 조금 비싼 편이고, 확실히 버스보다는 제 개인적인 체감으로는 더 좀 위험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더 위험한 것 같아.
음, 뭔가 지하철 내부에 있는 뭔가 이렇게 갇혀있는 고립되어 있는 느낌이 좀 강해서 음산한 분위기라고 해야 되나? 약간 공포스러운 분위기가 좀 있더라고요. 버스 편이 훨씬 많기 때문에 굳이 뭐 지하철을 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지하철만 있는 게 아니라면. 어, 어제부터 느끼는 거지만 해가 지면 최대한 택시를 이용하시거나 아니면 다수로 돌아다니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갑자기 그 많던 사람들이 약속이라도 한 것 마냥 싹 사라지거든요. 그래서 가능하면 일찍 일찍 다니시거나 택시 타시거나 아니면 동행이 있으시면 많은, 최대한 많은 수의 인원으로 움직이시는 게 안전할 것 같습니다.
역시 메시 맛집이라 이건가? 사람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저희가 딱 여덟 시 일 분에 도착을 해서 이제 막 오픈을 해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타이밍이 아주 좋아. 아르헨티나 사람들이 축구에 진심이래. 무슨 그림인지 아시는 분? 여기 스테이크 뭔가 맛있을 것 같은 기대감이 생기는 분위기야. 저희는 안심이랑 등심 시켰는데 만 오천 원 정도? 부위별로? 아르헨티나 치고는 비싼 편인데 얼마든지 내지.
One please. Ojo de bife.
Bife?
Okay?
Sí.
Yes.
네. 엄청 부드럽다.
One more.
Gracias. 이게 등, 안심, 등심. 먹어보자. 고기를 숟가락으로 썼는데 엄청 부드러운 게 느껴졌어.
엄청 크네. 이거야? 이과수가 더 맛있어요.
여기도 엄청 부드럽거든?
음.
근데 부드러운 건 이가수가 훨씬 부드러워. 그렇다고 여기가 질기다는 게 아니라 적당한 고기스러운 질김?
음.
안심도 일단 한 입 먹어봐야 돼.
맛있는데.
안심도 한 입. 훨씬 부드러워. 얇게 썰었더니 훨씬 맛있다. 안심이 훨씬 맛있네.
어떻게 그렇게 썰어?
살코기 쪽만 먹었는데 회야 회.
음.
여기는 추천할 만하네.
음.
일단 일 순위는 안심이고 이 순위는 등심입니다. 등심. 진짜 부드럽고 옆에 갈비 굽는 테이블이 있는데 질긴지 계속 저희 고기를 힐끔힐끔 쳐다보더라고요. 애매한 아사도를 먹을 바엔 차라리 여기 와서 스테이크를 써는 게 열 배, 천 배, 만 배 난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저녁을 먹으면서 마무리를 해볼까 하는데 시내 돌아다니느라 재밌었고 또 새로운 곳을 많이 봐서 좋은 하루였습니다. 그리고 마무리까지 이렇게 맛있는 저녁을 먹어서 깔끔한 마무리가 된 것 같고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